정말 마음 따뜻한 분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프닝 무대를 함께 해봤는데요. 이쯤에서 오늘 이렇게 또 시간을 내셔서 함께 자리를 해주신 네 분들이 앞쪽에 쭉 자리하고 계십니다. 대표로 한 세 분만 무대로 모셔서 덕담 한마디씩만 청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우리 함양군의 우리 진병영 군수님과 그리고 경상남도의회 우리 김재웅 도의원님 그리고 우리 박혁기 축제 추진위원장님 무대로 모셔서 간단하게 덕담 한 말씀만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무대로 모실 때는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한 번씩 보내주시죠.
제7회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에 참여해 주신 우리 방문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함양군수 진백영입니다. 어제 우리 개막식을 마치고 내일까지 이어지는 3일간 제7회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가수들 팬클럽뿐만 아니고 농뚜레일에서 전국 각지에서 저희 함양을 방문해 주신 농뚜레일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겨울의 대표적인 먹거리인 우리 함양 고종시 곶감은 지리산과 덕유산 높은 해발에서 차가운 골바람에 자연 건조시킨 정말 쫄깃쫄깃한 맛있는 곶감입니다. 맛들 보시고 또 이번 설 명절에 좋은 지인들에게 많은 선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연말을 맞아서 내일이면 대망의 2023년 계묘년입니다. 검은 토끼의 해라는 내년에 더욱더 많은 복 받으시고 3일간 있는 저희 축제에서 연말과 연초에 새로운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김재웅 도의원님께서 새해 덕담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에 참석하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양을 방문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도의원 김재용입니다. 천년의 숲 상림에서 겨울 대표 축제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좋은 말씀 군수님 계셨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올해 마지막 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서 큰 영광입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그동안 보람된 일, 그리고 좋은 일, 또 기억조차 하기 싫은 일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기억에 지우고 싶은 일 오늘 이 시간에 모두 지우시고 내일이면 새해 새 기분으로 새롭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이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동안 채우고 싶었던 일, 그리고 비우시고 가볍게 털쳐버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과 강령 여러분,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리고 다가오는 계묘년 새해에는 여러분들 가정과 직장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으로 박효기 축제 추진위원장님께서 덕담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7회 함양 고종시 곶감 축제위원장을 하고 있는 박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우리 함양 명품 곶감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우리 곶감 생산 농가 여러분, 그리고 이 전국에서 많은 고객분들이 어제부터 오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 2년 동안 우리 함양 곶감 농가들이 뭐 코로나로 걱정을 많이 하고 어려운 시기에 곶감이 잘 판매될 수 있나 이런 많은 걱정을 했는데, 정말 코로나 시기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우리 함양 곶감 생산 농가들이 군청 안에 다 판매하고 다 매진이라 하는 놀라운 기록을 그동안 세웠습니다. 올해는 설이 빨라서 걱정도 많이 했는데 지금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우리 곶감 생산 농가분들 웃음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축제를 통한 홍보 덕에 우리 곶감 생산 농가들이 인터넷이나 온라인 판매로 계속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꼭 축제장에 인사한 이래를 만들어주신 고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또 축제장을 어제부터 계속 챙겨주시고 오셔서 우리 또 격려해 주시고 고객분들 인사도 드린 우리 진병영 군수님, 또 우리 김재용 도의원님께 한 번 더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올해 2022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과 하루도 남지 않았는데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2023년에는 희망찬 새해가 될 수 있도록 모든 고객분들에게 건강과 행운이 깃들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들을 대표해서 세 분이 함께 덕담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세 분에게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저희 성룡 콘서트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수분을 만나보기 전에 옆에 계신 분들 한 말씀 해주시죠. 그래, 한 말씀 더 하시죠. 올 한해 고생하셨어요. 네, 덕덕 한 말씀 하시면서 오늘 하루 따뜻한 마음가짐으로 저희 콘서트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해가 뉘우뉘우 사라지기 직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색소폰 연주자 김민재 씨의 무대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